안녕하세요. 10월 19일 오늘 묵상 제목은 The Unheeded Secret. Heed는 주의하다, 주의하지 않는 비밀. 비밀은 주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것인데 이 소중한 것을 주의하지 않고 있다, 소홀히 하고 있다 하는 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My kingdom is not of this world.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요한복음 18장 36절. The great enemy to the Lord Jesus Christ in the present day is the conception of practical work. 오늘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장 큰 적은 사역의 실용성에 대한 개념입니다. That has not come from the New Testament, but from the systems of the world. 그 사역의 실용성이라는 개념은 성경에서 온 것이 아니라 but 세상의 제도에서부터 온 것입니다. In which endless energy and activities are insisted upon. 그 세상의 제도 속에서는 끝없는 노력과 활동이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But no private life with God. 그러나 하나님과의 친밀한 삶, 그것은 없습니다. The emphasis is put on the wrong thing. 잘못된 것에 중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Jesus said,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The kingdom of God comes not with observation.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니. For behold, the kingdom of God is within you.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A hidden, obscure thing. 감추어지고 분명하지 않은 것입니다. 눈으로 봐야 그것이 분명한 것인데 눈으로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감추어져 있다. 분명하지 않다. 그러나 그것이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가 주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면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 가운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찬송해 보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와 동행하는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 안에 있을 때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 라는 찬송입니다. An active Christian worker too often lives in the shop window. 활동적인 기독교 사역자는 너무나도 종종 상품 진열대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품 진열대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이지 거기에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It is the innermost of the innermost that reveals the power of the life. 생명의 능력, 그것이 나타나는 것, 보여지는 것은 가장 깊은 곳, 우리의 마음, 우리 영혼 깊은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We have to get rid of the plague of the spirit of the religious age in which we live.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종교적 시대의 영적 전염병, 영적인 그런 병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우리의 영적인 전염병이라고 하는 것은 사역의 실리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세상의 것에 열심을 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In our Lord's life, 우리 주님의 삶 속에서는 there was none of the press and rush of tremendous activity that we regarded so highly. 어떤 압박감이라든지 우리가 그렇게 높이 평가하는 엄청난 그런 활동으로 인해서 분주함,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And the disciple is to be as his master. 제자들은 단지 선생님과 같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The central thing about the kingdom of Christ is a personal relationship to Himself. 하나님 나라, 주님의 나라의 중심이 되는 것은 주님께 대한 개인적인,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Not public usefulness to man. 사람들에게 공적인 어떤 유용성, 쓰임새, 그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얼마나 쓸모 있는 존재냐, 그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입니다. It is not its practical activity that are the strength of this Bible Training College. 이 신학교에서 힘이 되는 것은 실용적인 활동이 아닙니다. Its whole strength lies in the fact that here you are put into soak before God. 하나님 앞에서 흠뻑 잠기는 것, 하나님의 은혜에 흠뻑 잠기는 그 사실, 거기에 온전한 힘이 있습니다. You have no idea of where God is going to engineer your circumstances. 하나님께서 당신의 환경을 어디로 이끄실지 그것은 당신은 모릅니다. No knowledge of what strain is going to be put on you, either at home or abroad. 고국에서든지 해외에서든지 당신에게 어떠한 압박감, 긴장감, 그런 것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And if you waste your time in overactive energies, instead of getting into soak on the great fundamental truths of God's redemption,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구속하심, 하나님의 대속, 그 큰 근본적인 진리에 푹 잠기는 대신에 지나친 활동적인 그러한 에너지에 당신의 시간을 다 쏟아버린다면 you will snap when the strain comes. 세상에 어떤 압박감이나 긴장감이 올 때 당신은 거기에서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But if this time of soaking before God, 그러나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푹 잠기는 그런 시간, 그것이 is being spent in getting rooted and grounded in God on the unpractical line, 그 실용적이지 않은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거기에 기초를 든든히 다지는데 그 당신의 시간이 보내어진다면 you will remain true to Him whatever happens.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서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주의하지 않는 소홀히 여기는 비밀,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다. 세상의 어떤 실용적인 것, 세상의 활발한 활동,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푹 잠길 때 거기서 우러나오는 힘을 가지고 세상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어떠한 것이라도 감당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